근데 정하지 않고 투자를 한 거니까 당신은 바보. 안녕하세요, Jun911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네.
오늘은 사업해야 돼 말아야 돼 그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인가요?
그렇죠. 그 시리즈. 그렇죠. 세 번째.
네, 오늘은 이 사업을 내 돈으로 해야 되나 남의 돈으로 해야 되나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중요합니다, 이것도.
네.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 전략을 짤 때부터 어느 정도 저는 이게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비즈니스 종류에 따라서 제가 볼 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서비스 비즈니스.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에디 지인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몇 개 있는데 뭐 그런 뭐 웹 서비스라던가 혹은 앱 서비스라던가 이런 아이티나 소프트웨어 관련 이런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 자기 돈으로 하는 것보다는 남의 돈으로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일단 그런 비즈니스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예전에는 뭐라 그랬죠? 벤처기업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스타트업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런 제가 말했던 그런 앱 서비스나 웹 서비스 같은 뭐 특히 이제 모바일에 집중된 서비스들이겠죠. 그런 것들이 어 스타트업으로 투자를 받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자체가 물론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게 또 중요하겠지만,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저희가 유튜브에서 열심히 얘기했던 것들은 대부분 쇼핑몰, 특히 오이엠 비즈니스 쇼핑몰 이런 거였죠. 이런 것들은 사실 투자를 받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다짜고짜 어떤 제품을 만들어내서 내가 팔겠다 하는데 투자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제품 자체가 정말 획기적이다, 야 누가 들어도 이거는 야 이건 대박이다, 그러면 투자하겠죠. 근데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웬만한 온라인 카테고리에 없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오이엠 비즈니스의 거의 대부분은 뭐냐면 기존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비슷한 제품인데 좀 더 경쟁 우위를 갖춘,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장점을 더 개척하고 단점은 없애버린 그런 어떤 제품들이 오이엠 비즈니스에서 계속 새롭게 브랜드들이 나오는 거지, 정말 독보적인 어떤 카테고리에 새로운 제품이 만들어진다는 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제품을 만약에 만들어낼 수 있으면 충분히 남의 돈으로 비즈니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오이엠 비즈니스로는 사실 투자를 받기가 굉장히 좀 쉽지 않습니다.
이제까지 투자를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저요?
네.
저는 뭐 투자 받아본 적 몇 번 있죠.
그거를 어떻게 지인들한테 했나요? 아니면 뭐 어떤.
그래서 지인들한테 했죠.
근데 그,
지인은 아니고 지인의 지인 뭐 이런 식으로.
근데 투자랑 돈 꿔주는 거랑 뭐가 달라요?
투자랑 돈 꿔주는 거 완전 다르죠. 돈 꿔주는 건 말 그대로 돈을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율이 정해지겠죠.
네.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네.
보통 뭐 마치 시장에서 얘기하듯이 뭐 일 부냐 이 부냐 뭐 일 부는 십 퍼센트, 이 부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또 이거 달라요. 이 부는 그냥 뭐 매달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하는 걸 이 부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뭐 어떤 걸 적용하냐에 따라 다른데 그런 식으로 해서 상환 기간이 정해져 있고 굉장히 고 이율이 높죠. 사실 그런 식으로 돈을 빌릴 게 아니라 자기 신용이 좋고 하면 은행에서 빌리면 되겠죠. 은행은 당연히 이율이 낮으니까. 지금은 신용대출, 뭐 사업자 신용대출 같은 거에도 사 퍼센트 뭐 이렇게밖에 안 나올걸요 아마. 근데 누군가에게 사 퍼센트 얘기하면 야 그거 너무 이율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도 얘기하는 세상이 돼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사 퍼센트 오 퍼센트면 은행에서 빌릴 수 있는데 신용대출도 아무것도 없는 조건에서도, 근데 무슨 뭐 일 부, 일 부, 이 부 이런 거는 거의 사채 수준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빌리는 거고, 투자는 뭐냐면 투자는 투자한 사람의 지분을 인정해 주는 거죠. 지분을 인정해 주고 exit 타이밍을 정할 수도 있고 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삼 년 안에 exit 할게, 혹은 오 년 안에 exit 할게, 이런 식으로. exit는 회사를 매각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지분을 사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exit 시점을 정해놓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룰을 정하는 거죠. 당신은 재무적 투자자, 아무것도 안 해. 혹은 뭐 일을 같이 하는 투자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럼 동업이랑 비슷한 건데 또 이게 풀타임이냐 풀타임이 아니냐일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조-, 정하기 나름이에요. 투자자가 어떻게 하기 정하기 나름이고, 저 같은 경우는 투자를 두 번인가 받았었는데 제가 투자하는 방식은 항상 그래요. 제 일에는 절대 관여하지 말아라. 모든 일은 핸들링은 내가 한다. 너에게는 그 이 비즈니스에 대한 어떠한 결정권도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식인데 우선주 같은 개념인 거예요. 의결권이 없는 그런 식으로 저는 투자를 받고, 이 사람의 투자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뭐 예를, 예를 들어 그렇게 하는 거죠. 매출 오천이면 얼마 배당해 줄게, 매출 일억이면 얼마 배당해 줄게, 이런 식으로 룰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배당, 저도 지분이 있을 테니까 저도 같이 이제 뭐 자금을 모아서 하는 거니까 저는 배당도 이 사람이랑 지분이 똑같으면 같이 받고, 제가 더 높으면 제가 배당을 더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저는 일을 하니까 저는 인건비도 또 따로 받고. 근데 그런 룰을 서로 정하는 거예요. 매출이 오천이면 뭐 얼마의 인건비를 받을 거야, 뭐 매출이 일억이면 얼마의 인건비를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다른 말이 안 나와요.
저는 지금 다른 말을 해도 되나요?
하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저도 지금 투자를 한 건가요?
그렇죠. 그런 식인 거죠.
<laughs>
근데 정하지 않고 투자를 한 거니까 당신은 바보. <laughs> 하여튼 뭐 그래서 투자를 하는 거는, 투자라는 거는 이 개인 대 개인이 투자할 때는 룰을 정해놓고 계약서를 반드시 써야 돼요. 그래야지 법적인 분쟁이 생길 때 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법적인 분쟁이 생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저는 뭐 투자금을 아예 다 뭐 회수시켜 주던가 아니면 그 사람의 지분을 제가 매입해 버렸죠. 뭐 그런 식으로.
제 지분을 매입하실 생각은 없습니까?
나중에 잘 되면 매입할게요.
<laughs> 네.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예. 아니면 회사가 exit 될 때 그 사람의 지분 가치만큼 그렇게 같이 exit 할 때 그 금액을 이제 하는 거죠. 뭐 십억에 exit 했다. 그럼 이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다? 그럼 사, 뭐 이십이억 오천을 줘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그런 것들은 계약서 베이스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 공공기관 투자라던가 혹은 뭐 나라 정부 투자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그 해당 사이트들에서 공모가 다 뜹니다. 사업 공모 그런 것들을 보고 사업 계획서를 내고 하면 가서 피티를 하고, 경쟁 피티를 제가 전에도 얼핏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뭐 적게 하면 두 번, 많이 하면 네 번까지 하면 건 by 건으로 다르지만 오천만 원부터 일억 혹은 많이 주면 뭐 삼억까지도 투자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 투자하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그런 공공기관이나 정부 투자에 맞는 비즈니스가 아까 얘기했지만 앱 서비스들, 모바일 서비스 이런 것들이 이 카테고리가 잘 맞아요. 거기에 오이엠 비즈니스 카테고리는 뭐 맞는 경우도 있는데 잘 안 맞는 경우도 많고, 근데 예전에 화장품 제조사 보니까 이천십육 년, 칠 년 그 당시에 보니까 정부에서 사업을 수주해서 화장품을 제조하는 것처럼 제조로 하고 계약서를 하고 계약서 쓰고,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이엠 계약하면 뭐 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든다 그랬죠? 그렇게 해서 화장품을 만든다고 해놓고 실제로 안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화장품 회사에서는 일부 퍼센테이지로 수수료를 먹고 다시 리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정부 지원금을 뭐 나쁘게 말하면 슈킹하는 그런 사업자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런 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슈킹해봤자 몇 천만 원이에요. 근데 몇 천만 원이 물론 작은 돈은 아닙니다만 몇 천만 원 슈킹하려고 그거를 사업계획서 쓰고 무슨 피티 나가고 그 계약 그 오이엠 업체하고 백으로 계약하고 또 세금 막 어쨌든 세무적으로 처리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세무적인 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사업자 폐업하고 그런 일련의 노력을 해서 결국 뭐 몇 천만 원 먹는 그런 마진을 하는 것보다 저는 차라리 진지하게 사업을 하는 게 훨씬 낫다. 슈킹을 만약에 백억 단위로 슈킹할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슈킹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뭐 인생 팔자 고칠 수도 있으니까 뭐 십억 단위로 슈킹할 수 있다. 그럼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 무슨 삼천만 원 슈킹하자고 오천만 원 슈킹하자고 막 그 비즈니스 단계 해가지고 막 내 시간 막 육 개월 일 년 투자하고, 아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차라리 그럴 거면 본격적으로 내 사업을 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뭐 하는데 카-, 카테고리가 저희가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말했던 어떤 주제들, 거기에 맞는 주제들이라면 저는 자기 돈으로 하는 걸 추천해 드린다. 그래야지 좀 더 아, 압박감 있게 좀 치열하게 비즈니스 하면서 마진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고 백 퍼센트 내 거니까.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서비스 개념의 그런 창업이면 내 돈이 아니라 좀 남의 돈으로 하는 게 좋다.
이 코너는 사실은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하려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렇죠. 네네.
근데 제가 사업을 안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 남의 돈을 썼다가 내가 망하면, 아, 이걸 어떡하지?
음.
그런데 또 내 돈 썼다가 망하면 이거 어떡하지? 어떤 게 난, 어떤 경우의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남의 돈을 썼다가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가 많을 거고, 정부는 그렇, 정부는 그렇다 치고, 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했을 때는 인맥이라든지 또 이런 것도 문제가 되잖아요.
엄, 엄청 많죠. 음. 음, 뭐, 근데,
그리고 또 뭐 투자를, 투자자들이 또 전문 투자자들이 아닌 경우에 너 내 돈 뭐 가져갔네 뭐 하네 뭐 이런 일이 좀 두렵거든요.
음, 음.
안 해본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어쨌든 아까 얘기했지만 개인 단위의 투자를 받으실 때는 반드시 서류가 있어야 돼요.
네.
서류가. 그래야지 법적인 분쟁이 생겼을 때 서류로 해결할 수가 있는 거고, 투자라는 개념은 그 개인이 투자할 때도 이미 그거를 인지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원금 보장이 되면서 배당금이 매달 들어오고 어느 순간 원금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세상에 그런 투자 상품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거는 예금이잖아요. 예금. 예금은 이율이 엄청 작잖아요. 요즘 일 퍼센트나 줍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런 식의 얘기를 하면 가서 예금하라 이렇게 얘기해야죠. 금융권의 펀드 상품도 원금 보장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대부분 몇 번 해본 사람들은 또 원금 보장이 안 되는 걸 알고 있는 분들도 있고, 원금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원금 보장이 안 된다고 설명을 해줘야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반드시 서류에 명시를 해야죠.
근데 그런 건 이제 형식적인 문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의 돈으로 사업하는 걸 추천하십니까?
음. 아, 저는 아이템이 아까 얘기했지만 서비스 개념의 그런 아이템들은 추천을 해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제가 하는 비즈니스 같은 것들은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그냥 제 걸로 해야 정말 좀 책임감도 있고 좀 뭐랄까 쫄림도 좀 느끼면서 열심히 하고 성공했을 때 마진도 크고, 어, 그런 개념이라.
그럼 돈을 모아야겠네요.
그렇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죠. 일억 이하는 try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여러 번 하잖아요. 오이엠 비즈니스 사업이나 뭐 하는데 일억 이하로 try 하면 안 되고, 예전에 에디가 이제 위탁 비즈니스 모델 영상 우리가 찍을 때 좀 연습으로 이런 거 해보는 거 어떠냐. 근데 저 뭐 괜찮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한 천만 원 정도로 try 해볼 수는 있겠죠. 예. 천만 원 정도로 해서 망해도 천만 원 날리는 거니까. 물론 누군가는 야 천만 원이 씨 니집 개 이름이냐, 천만 원 날리면 어떡하냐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저는 사실 오이엠 비즈니스를 한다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성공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리스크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쇼핑몰 비즈니스의 경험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오이엠이 아닌 이 위탁 비즈니스 모델을 진행을 하면, 저희가 위탁 비즈니스 영상 찍었던 것도 한번 보시면 이 자본금 자체가 굉장히 적게 들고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대신 마진이 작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쇼핑몰 비즈니스를 경험하기에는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로.
전편이, 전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할까 다니면서 할까였는데, 그러면 회사를 다니면서 위탁 비즈니스를 천만 원 써보고 성공하시면 회사를 그만두고 오이엠을 해보시는 게 뭔가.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테크를 타는 것도 괜찮죠. 어, 회사를 다니면서 위탁 비즈니스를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어쨌든 솔직히 저 제가 이제 매출 리뷰 같은 영상 혹시 보신 분들은 저희가 매출 리뷰 영상 매달 올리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정말 일을 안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솔직히 별로 할 일이 없어요. 근데 할 일을 찾아서 하려고 하면 정말 끊임없이 할 일이 있는 거고, 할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쇼핑몰 비즈니스라는 게 정말 이제는 고객들이 쇼핑몰이 워낙 많이 익숙해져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온라인에서 뭔가를 구매하실 때 거기다 전화를 한다던가 게시판에 글을 올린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자를 귀찮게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별로 그렇게 귀찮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대충 다 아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네임밸류 있는 것들만 사든가 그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판매자를 귀찮게, 내가 진상 소비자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거의 아마 아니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겠죠? 그런 것처럼 예전에 제가 이천 년대 중반에 온라인 비즈니스를 할 때랑 지금 온라인 비즈니스, 비즈니스를 할 때랑 그런 뭐랄까 좀 나쁘게 말하면, 좋게 말하면 고객 관리인데 나쁘게 말하면 늘 반복되는 어떤 좀 잡일 같은 그런 일들의 그 비중이 정말 십분의 일이 아니라 거의 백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어요. 업무량이. 그러니까 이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 비즈니스를 홍보하고 내 비즈니스의 상품을 개발하고 내 비즈니스의 value를 높이고 내 비즈니스의 어떤 프로모션을 연구하고 이런 업무들이 예전에는 한 뭐 칠십 퍼센트 고객 관리가 한 삼십 퍼센트였다면 이제는 거의 그런 업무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고객 관리가 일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쇼핑몰을 운영한다는 게 굉장히 많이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정말 브랜드 value로 승부를 걸고 브랜드 마케팅으로 승부를 거는 그런 시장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마케팅 싸움이죠. 이제 마케팅 싸움이에요. 고객 관리나 이런 거에서는 거의 차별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고객 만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의 차별성이 없어져서 거의 브랜드의 마케팅 싸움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위탁 비즈니스 같은 걸 하면 브랜드 마케팅은 위탁 브랜드들이 거의 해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업무량이 하는 게 상품을 올리고 들어오는 주문에 대한 배송권을 처리하는 이 정도가 업무량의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면서 쇼핑몰 비즈니스의 로직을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프로세스라든가 그 세계를 이해도를 좀 넓혀가는 게 이제 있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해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이해도를 본인이 습득하게 되기 때문에 에디 말대로 직장을 다니면서 위탁 비즈니스를 해보면서 쇼핑몰 세계를 이해하고 오이엠 비즈니스로 나아가는 그런 어떤 테크 트리를 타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 테크 트리를 탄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하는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이엠 비즈니스는 가급적이면 내 돈으로 하는 걸 추천해드린다. 정말 획기적인 걸 개발했다면 남의 돈으로 해도 됩니다. 네. 뭐 그런 거. 네.
알겠습니다.
네.
할 얘기 다 하신 것 같아요.
궁금하신 것도 네, 알겠습니다.
없습니다.
우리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